지금 뭐 주식 인구가 뭐 천사백만 명 정도 됐다고 하는데, 근데 여전히 주식 투자를 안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지. 주식 투자를 아직 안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크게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투자를 안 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음. 뭐 도박이라고 생각해서 아예 투자를 안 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뭐 공부도 안 되어 있고 투자는 위험하다라고 생각해서 애초에 안 하니까 그나마 다행이야. 근데 내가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거지. 왜냐하면 돈이 있으면 나는 투자를 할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
음.
특히 주식 투자 같은 경우는 뭐 몇천 원, 몇만 원 있어도 투자를 시작할 수 있는 건데 내가 지금 큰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 한다. 그러면 나는 지금 어, 실력은 갖춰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
그게 어느 정도 그런 마음이 남아 있는 거지.
음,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정도의 대상승장이었을 때, 그때 주식을 시작을 한 사람이 많아. 근데 이제 그때 이십일 년도 하반기부터 주식시장이 꼭지점이었어. 상투 잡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그런 사람들 중에 많은 돈을 투자한 사람들도 꽤 있단 말이야. 남들 다 돈 벌었다고 생각해서 그냥 큰 돈 때려 박아가지고 상투 잡은 사람들. 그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은 그때 돈이 있으니까 어, 돈 더 벌 거라고 생각해서 들어갔겠지. 그걸 역으로 얘기한다고 하면은 내가 돈이 없으니까 투자를 못해. 이 얘기를 반증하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돈이 있으니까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상투 잡은 게 반대로 돈이 없으면은 돈 없어서 투자를 못해. 그동안 그래 왔던 게 아닌가.
음, 음,
그걸 반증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 사업도 그렇고 투자도 그렇고 이 공통점인 게 있어. 그 처음부터 잘할 수가 없거든.
음,
담배값, 커피값으로 적은 돈으로도 할 수 있는 장점이 분명히 있는데도 아, 돈을 한 방에 때려 넣어야 된다. 그래야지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음,
사업도 마찬가지야. 사업은 더 리스크가 더 크단 말이야. 그 사업을 운영해보면서 노하우를 쌓아가고 실력을 쌓아가야 되는데 처음부터 어? 큰 돈 때려박고 하면은 잘 될 거라는 생각.
음.
그것 때문에 다 망하는 거지.
음, 음. 직장 생활 수십 년 하다가 은퇴해가지고 그 퇴직금 가지고 식당 차리고 몇 억 들여가지고 막 인테리어 화려하게 하고 했다가 망해버리는 아무런 그 경험 실력이 없는데 큰 돈만 넣으면은 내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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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후배의 친척도 우리 세종시에 맨 처음에 개발을 할 때 한밭집이 많았는데 거기에 이제 공사장 인부들한테 밥 해주면서 몇 억을 버신 거야.
음,
몇 년 안에, 한 일, 이, 삼 년 안에 버, 버셨다고 하더라고. 그거를 가지고 횟집을 차리셨다고 하더라고.
음,
횟집을 되게 고급스럽게 엄청나게 크게 차리셨는데 그게 이제 생각보다 안 된 거지.
음, 음,
거기서 망했다고 하시더라고.
음,
그런 분도 있고 후배 후배가 뭐 커피숍을 차렸는데 가맹점을 차렸단 말이야. 되게 한산한 지역에 이 층짜리를 삼억 대출받고 육억에 그걸 차렸는데 프랜차이즈 카페를 거기 안에 뭐 테이블이고 의자고 엄청 고급스럽게 다 비싼 걸로 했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됐어? 결국 코로나 터지고 결국 안 왔어. 그리고 프랜차이즈고 교외 지역이면 사람들이 그렇게 갈 메리트도 없어. 거기 찾아갈 바에는 개인 카페 이쁜 데도 훨씬 많거든.
음,
근데 굳이 내가 프랜차이즈 카페를 멀리서 차 타고 가서 어? 가야 되나? 그런 차별성도 없단 말이야. 아, 돈만 많이 때려 넣으면은 될 것 같은 그런 심리로 인해서 다 그렇게 망하는 거지.
음, 음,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돈 없어서 투자 못해. 아, 돈 많으면 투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절대 그럴 일 없다.
음. 본인이 투자금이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돈 투자해가지고 그냥 소소하게 몇만 원, 몇십만 원 벌 바에야 내가 사고 싶은 거 사고 뭐 그냥 여행 가고 만다. 그냥 소비해버리는. 어. 근데 그럴 때 누군가는 그 소액을 꾸준하게 투자해서 실력을 키워가면서 계속 자기의 노동소득, 월급을 벌어가면서 월급을 투자에 계속 덧붙여 나가서 투자 규모를 계속 키워 나가는 이런 케이스의 사람들도 있다는 거지.
음,
내가 지금 가진 돈이 적다고 나는 투자해봐야 의미 없어. 내가 언젠간 큰 돈이 생기면 투자해가지고 큰 수익을 내가 먹겠다. 이런 접근은 설령 큰 돈이 생겨도 망하기 딱 좋은, 음, 그 주식 투자했다가 패가망신했다.
음, 음,
이런 케이스들인 거지.
맞아. 진짜 제일 위험한 거야. 뭘 해도, 사업을 해도 그렇고, 투자를 해도 제일 위험한 생각.
그렇게 생각하면은 큰 돈을 내가 만지긴 쉽지 않잖아.
음,
그러니까 남의 돈 끌어다가 투자하는 거지.
음.
자기의 분수에 맞지 않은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그것마저도 다 날려버리는 굉장히 위험한 케이스.
그러면서 이제 뭐, 아, 빚내는 것도 그것도 실력이다. 뭐, 그것도 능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투자 규모가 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실력을 갖추는 게 우선순위인 것 같고,
그치. 그러면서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뭐 커피값 아니면은 밥값 정도로 조금씩 생길 때마다 주식을 모아가면서 그런 주식 시장에 대한 흐름 그리고 내가 산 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해나가면 되거든. 거기서 이제 경험하면서 얻어지는 게 되게 많아. 그러면서 실력을 늘려가면서 투자 금액을 점점 늘려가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어 이거 괜찮네. 어, 내가 했던 생각대로 투자 아이디어대로 가는 것 같네. 아니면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반대로 가는 것 같다. 아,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 그런 거를 많이 느껴보고 전체적으로 경제적인 위기가 왔을 때도 내가 거기서 이겨내는 그런 마인드를 쌓아가는 그런 경험들을 어, 계속 가져가면서 실력을 키워나가면서 내가 이 정도 했으면은 아, 많이 예전보다는 경험치와 실력이 쌓인 것 같아 라고 이제 느껴지면 조금씩 조금씩 더 투자 시드머니를 늘려가서 키- 어, 투자를 더 크게 할 수가 있는 거지.
처음부터 투자 능력도 어, 경험치도 없는데 돈만 다 때려 넣어가지고 돈을 번다는 생각이 그게 이제 투기적인 마인드지.
음,
투자 시장을 되게 우습게 생각하는, 만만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음,
돈만 넣으면은 돈 복사 해주네? 약간 그런 느낌? 이십 년도에도 뭐 돈 복사 얘기 되게 많이 나왔잖아. 그런 얘기는 잘 될 때 얘기지.
음,
그런 식으로 투자했다가 이십이 년도부터 그게 만만치 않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느꼈을 거야.
음. 실력 없이 큰 돈 가지고 돈을 벌겠다라는 거는 욕심이다. 음.